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좀 질병 때문에 결국은 이제 면책을 신속하게 허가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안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채권자이인은 없었습니다. 이 채권자이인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주거 이력을 보시면 2008년에서 2014년 사이에 금천구 채무자 명의 보증금 1000에 월 30, 2018년에서부터 현재까지 영등포구 채무자 명의의 보증금 400에 월 40만원. 직업 이력은 99년부터 2010년 사이에 자영업을 운영했습니다. 2011년부터는 이 자영업 실패한 다음부터는 특별하게 그냥 일용직으로 월 한 100만원 정도. 99년부터 상호로 중국 음식점 운영했네요. 차츰 부진에 빠지면서 어려워졌고요. 2005년에 아내와 결혼하였으나 채권자 집에 찾아오는 등 극심한 추심 독촉에 시달리며 결국 아내와도 다툼이 잦아지게 되었고 2010년에 5년 만에 이혼합니다. 2011년에는 이제 그 중국 음식점 폐업하고요. 이후 현재까지 뭐 이제 일용 음식점 배달 같은 걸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으나 허리 협착증, 이 척추 협착증이죠. 이 근로 능력이 저하되어 힘든 일을 못하는 거죠. 협의이혼했고요. 월 지금 현재는 뭐 100만 원 정도. 배우자하고 이혼했고 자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이제 지금 생존해 계시고요. 상속재산은 이제 파악할 필요도 없고 지금 14종 체제에서는 뭐 부모가 재산이 있더라도 그 심도 있게 조사를 안 합니다. 뭔가 연관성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중국 음식점 이제 통장을 보다가 뭐 부모한테 돈이 뭐 5천만 원, 수천만 원 이체된 게 있다. 그리고 은닉한 걸로 보거나 아니면 뭐 편파변제로 봐서 그런 흔적이 나오지 않는 한 굳이 부친과 모친의 재산을 뒤질 필요가 없는 거죠. 뭐 관련성이 있을 때만 조사하라는 얘기입니다. 파산 채권이 1억 정도가 되고요. 1억 1,300. 채권자는 뭐 9명입니다. 현재 채무자의 명의 재산은 이륜차가 있습니다. 뭐 이걸로 이제 배달일 같은 거 하시겠죠. 그다음에 보증금 400만 원 있습니다. 문제 삼을 수 없는 재산이고요. 다 환가 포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가족관계, 부모, 그죠?
어머니는 이제 돌아가셨네요. 12월 9일 날. 아버님도 돌아가시고요. 상속재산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관재인의 종합의견은 주거지 임차보증금 400만 원이 유일한 재산이고 2011년경 중국 음식점을 폐업한 이후에 일용직으로 이제 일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요통, 허리 척추협착증, 허리 협착증 외에 고혈압, 고지혈증. 고혈압, 고지혈증은 쌍둥이죠. 같이 따라다니죠. 그죠? 이제 고지혈은 혈관에 기름이 낀 거고, 고혈압은 이제 혈압이 높은 거죠. 그래서 뭐 이건 거의 쌍둥이입니다. 고지혈증 있으면 고혈압 있고, 고혈압 있으면 고지혈증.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건강이 안 좋으니까 장시간 근로가 힘드시죠. 그래서 파산 절차 폐지 및 면책 절차 종료 의견입니다. 이런 분은 이제 빨리 파산 면책이라도 해서 좀 마음이라도 편하게, 이 빚이 1억 1,350만 어차피 이거 이 사람들, 이분이 지금 뭐 아무런 활동도 아니기 때문에 설사 뭐 돈을 벌어도 150만 원 이하의 임금만 받기 때문에 채권 권리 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를 그 채권자들은. 그래서 신속하게 면책을 한 다음에 상각시키고, 채권자도 빨리 포기시키고, 채무자도 이 빚이 짓눌림에서 벗어나서, 뭐 이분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68년생이죠. 그럼 52세. 아직 한참이죠. 건강 회복해서 조금이나마 좀 뭐 본인이라도, 그쵸? 좀 건강하게 뭐 좀 소득은 없더라도 남은 여생을 편안하게 좀 사시다가 혹시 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본인이 어떤 뭐 음식점을 좀 해서 또 재개할 수도 있죠. 아주 욕심만 안 부리면 그럭저럭 그냥 본인이 평생 한 70까지 할 수 있는 조그마한 가게라도 해서 뭐 안정되게 생활해서 제2의 삶을 좀 풍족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는 이게 파산이 어떻게 보면 이제 기초가 되는 거죠. 파산만 해준다 그래서 뭐 이분이 삶이 갑자기 그냥 뭐 여기서 아주 확 뛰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렇지만 뭐 마라톤을 얘기하면은 4시간 뛰던 사람이 갑자기 3시간 못 뛰잖아요. 그렇죠? 다만 일단은 기초는 마련해 놓는 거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면책제도가, 파산 면책제도가 아주 큰 이제 작용을 해서 개개의 어떤 국민들한테 희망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